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립토대학의 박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칠월 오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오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대를 깨고 하락이 굉장히 깊어졌습니다. 오늘 리플 또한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이 많이 빠졌죠. 모든 사람이 걱정하고 공포심을 갖고 시장을 떠나갈 때가 저는 진정한 개미털기라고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마시고 이럴 때야말로 저점 매수 기회입니다. 정말 좋은 코인, 리플이 왜 코인 시장을 졸업시켜줄 코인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시아 최대 국가 간 결제 기업과 파트너십입니다. 트랭글로는 아시아 최대 국가 간 결제 전문 기업으로 세계 금융도시 곳곳에 사무실을 두고 있고 백 개국 이상, 오천 개 이상의 은행 지갑 및 십사만 개의 현금 픽업 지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이십이 년부터 이 기업과 파트너로서 주문형 유동성인 오엘디 서비스를 활성화해서 송금 서비스 제공업체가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사전 자금 조달 없이 즉각적인 국가 간 비용 지불을 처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리플이 트랭글로 지분을 사십 퍼센트 인수하면서 모든 세계의 자금 이체 시스템뿐만 아니라 삼십 개 이상의 전자지갑으로 국가 간 결제 기능 확장까지 하면서 모든 실시간 거래에 엑스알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송금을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되는 전자지갑을 통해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이용 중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랭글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잘 알고 있죠? 최대 외환 결제인 회사인 알 안사리와 손잡았던 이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플은 이미 중동 지역, 아프리카까지 점령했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보시면 과거부터 리플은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산하 두바이 국제금융센터 내에 리플을 사용 승인을 했고 이미 승인했었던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단 세 개였는데 리플은 최초로 외부 암호화폐 등록을 허용한 코인이 됐습니다. 이를 통해서 두바이의 기관들은 리플을 통해 거래, 결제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추가로 사브라는 사우디 아왈은행, 다음으로 루루 익스체인지, 알 안사리 익스체인지, 알 말라 뱅크랑 협력 중이고 아랍에미리트 대형 금권인 락뱅크뿐만 아니라 카타르 국립은행 큐엔비까지 역시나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국가 간 결제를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리플의 비즈니스와 방향에 대해 확신하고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이게 제일 크다고 할 수 있겠네요. 국제 송금업계 일 위 웨스턴 유니온과 리플이 국제 송금에 대한 부분을 협력하고 있었습니다. 웨스턴 유니온 관계자는 엑스알피의 기술을 활용을 해서 거래를 최적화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방안으로 진행했다는 소식입니다. 리플은 계속 우리가 모르게 빠른 송금, 국경을 초월하는 거래 지원, 저렴한 비용을 무기로 세계 어디에서든 사용할 수 있도록 발을 넓히고 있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리플 우리가 무시하고 갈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리플을 최소 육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보면 약 열다섯 배 상승한 가격입니다. 리플 가격을 보면 매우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수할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최소 열다섯 배는 확보한 상태에서 그 다음을 지켜보는 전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혜택, 우리 크립토대학 구독자분들 그리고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리플에 물려서 마음고생 많으셨던 분들, 다른 코인으로 손해봐서 이제 코인 투자하기 두려우신 분들, 영상 상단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칠오 이칠칠공으로 성함과 함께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아니면 놓치는, 전에 볼 수 없었던 수익 나는 종목 무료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을 매수하고 싶은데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제 개인 번호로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전문적으로 제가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저 박 교수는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